안녕하세요. 아프로규태입니다. 오늘은 열로 전기를 만들어내는 제백효과와 전기로 열을 만들어내는 펠티어 효과와 톰슨효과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냉각 기능과 가열 기능이 동시에 있는 펠티어 효과를 이용한 이런 텀블러가 시중에 판매되고 있네요. 일 번 제백효과. 제백효과는 열전 효과입니다. 열로 전기를 만들어내는 게 제백효과, 열전효과거든요. 두 종류의 금속이나 반도체를 회로가 되게 접속하고 접속한 두 점 사이에 온도차를 주면 기전력이 발생하여 전류를 흘리는 현상입니다. 두 종류의 금속이나 반도체를 회로가 되게 접속했을 때 고온 열을 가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전류가 흐르는 겁니다. 제가 텀블러를 이용해서 휴대폰을 충전시킬 수 있는 이런 제품이 시중에 있더라고요. 기전력은 얼마 생기느냐? 제백계수에다가 고온에서 저온을 뺐을 때만큼이 생기는 거고, 해양온도차발전이나 화재감지기, 화재가 나면 남곳과 다른 곳은 온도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열전대반도체, 전자온도계에서 용광로 속에 온도 측정하는데 제백효과를 이용해서 제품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펠티어 효과, 전열 효과입니다. 전기로 열을 만들어내는 그런 효과거든요. 금속이나 반도체를 접속한 두 점 사이에 회로를 구성, 전류를 흘리면은 한쪽은 열이 발생하고 다른 쪽은 열을 흡수하는 현상, 전기로 열을 만드는 현상입니다. 전기를 흘리면은 한쪽은 열을 발생하고 한쪽은 열을 흡수하는 현상이라 보시면 됩니다. 전류 방향을 반대로 하면 발열과 흡열은 반대가 되고, 그래서 냉각기로 응용 가능한 거죠. 첫 사진에서 봤던 텀블러가 냉각과 가열 기능을 버튼 하나로 하는 거 보니까 펠티어 효과를 응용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기에너지를 이용하여 열을 발생시키거나 흡수하고자 할 경우 사용하고 디씨 십이 볼트를 많이 사용합니다. 세 번째가 톰슨효과. 톰슨 효과도 전열 효과거든요. 전기로 열을 만드는 효과. 톰슨 효과하고 펠티어 효과 차이점이 동일 금속에서 하는 게 톰슨 효과입니다. 동일 금속에서 전류를 흘리면 온도 차이점에서 열이 발생하거나 흡수되는 현상인데, 이렇게 전류를 흘리면은 열을 흡수하거나 열을 방출하는 현상이 되는 거죠.
동일 금속에서 발생하는 것이 펠티에 효과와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이 순서가 좀 헷갈리시는 분이 있으시면 제백의 팬티를 톰슨이 가져갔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좀 더 쉽게 암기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그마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아프로규태였습니다.